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결혼 30년, 40년, 어쩌면 50년을 함께한 배우자와 여러분은 지금 어떤 관계를 맺고 계신가요? 이제 더 이상 할 말이 없어. 밥만 같이 먹는 사이가 되었어. 아침에 눈 뜨면 옆에 있는 사람이 낯설게 느껴져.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많은 노년 부부들이 경험하지만 쉽게 말하지 못하는 주제, 바로 은퇴 후 배우자 관계의 재발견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통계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일본에서는 은퇴 직후 이혼율이 급증하는 현상을 숙년이혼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나라도 예외가 아닙니다. 2023년 기준 20년 이상 혼인 지속 부부의 이혼이 전체 이혼의 38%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40년을 함께 산 한 부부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남편 김 씨는 대기업에서 정년 퇴직을 했습니다. 회사에서는 부장이었고 팀원들을 이끄는 리더였죠. 그런데 집에 돌아와 보니 아내는 남편의 지시를 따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남편에게 설거지 좀 해줄래? 빨래 개는 거 도와줘라고 말했죠. 아내 이 씨는 40년간 집안일과 육아를 도맡아 했습니다. 남편이 승진하고 성공하는 동안 자신만의 시스템으로 가정을 꾸려왔죠. 그런데 갑자기 남편이 하루 종일 집에 있으면서 밥이 왜 이래? 청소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라고 간섭하기 시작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잘못이 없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생겼습니다. 프랑스의 작가 앙드레 모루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복한 결혼이란 매일같이 상대방과 새롭게 사랑에 빠지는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언제부터인가 새롭게 사랑에 빠지는 것을 멈췄습니다. 그저 익숙한 사람, 공기 같은 존재가 되어버렸죠. 은퇴 후 부부 관계가 어려워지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역할의 급격한 변화입니다. 직장에서 돌아온 남편은 갑자기 무역할자가 됩니다. 40년간 회사원, 가장, 리더라는 역할을 해왔는데 하루아침에 그 역할이 사라지는 거죠. 정체성에 혼란이 옵니다. 반면 아내는 여전히 집안의 관리자입니다. 오히려 남편이라는 큰 아이가 하나 더 생긴 느낌을 받죠. 둘째, 개인 공간의 침해입니다. 아내 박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편이 은퇴하고 나서 제 시간이 사라졌어요. 친구들과 차 마시러 가려고 하면 어디가? 라고 물어보고 TV 보고 있으면 옆에서 이게 뭐가 재밌어? 라고 하죠. 제가 숨을 쉴 수가 없어요. 미국의 심리학자 버지니아 사티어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우리는 함께 있으면서도 각자 자기 자신일 수 있어야 한다. 24시간 붙어 있는 것이 사랑이 아닙니다. 서로의 공간을 존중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셋째, 소통의 단절입니다. 30년, 40년을 함께 살면서 우리는 말하지 않아도 알아라는 착각에 빠집니다. 하지만 사람은 변합니다. 당신이 20년 전에 알던 배우자와 지금의 배우자는 다른 사람입니다. 언제부터인가 우리는 대화를 멈췄습니다. 밥 먹었어? 응. 날씨가 많이 추워. 그러네. 이게 전부입니다. 감정에 대한 이야기, 꿈에 대한 이야기, 두려움에 대한 이야기는 사라졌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실제 상담 사례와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 각자의 취미와 관심사를 가지세요. 결혼 45년 차 정씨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남편은 은퇴 후 사진 동호회에 가입했고 아내는 서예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함께 뭔가를 해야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대요. 하지만 각자의 취미 생활을 시작하고 나서 오히려 이야기할 거리가 생겼다고 합니다. 저녁 식사 시간에 남편은 오늘 찍은 사진 이야기를, 아내는 서예 작품 이야기를 나눕니다. 서로의 성장을 응원하고 새로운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죠. 독일의 철학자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결혼에서 중요한 것은 서로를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것이다. 같은 방향을 본다는 것이 항상 같은 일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각자의 길을 걸으면서도 서로를 응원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동반자 관계입니다. 2. 집안일을 함께 새롭게 분담하세요. 많은 부부들이 40년간 해온 방식이 있는데 왜 바꿔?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상황이 변했습니다. 이제 두 사람 모두 집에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이씨 부부는 월요일 주방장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매주 월요일은 남편이 주방을 맡아 식사를 준비합니다. 처음에는 라면만 끓이던 남편이 이제는 제법 그럴듯한 요리를 만들어낸다고 하네요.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닙니다. 아내가 40년간 해온 요리와 남편의 요리가 같을 수 없죠. 하지만 서로의 노력을 인정하고 감사하는 마음, 그것이 관계를 회복시킵니다. 3. 일주일에 한 번 데이트를 하세요. 데이트? 우리 나이에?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데이트가 더 필요합니다.
부산의 강씨 부부는 매주 목요일 오후를 우리 시간으로 정했습니다. 영화를 보러 가기도 하고 카페에서 차를 마시기도 하고 바닷가를 산책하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장소가 아니라 둘만의 시간을 갖는다는 약속입니다. 그 시간만큼은 자녀 이야기, 손주 이야기, 집안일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오직 우리 둘에 대한 이야기만 나눕니다. 오늘 날씨가 참 좋지? 당신 요즘 표정이 밝아졌어. 우리 다음엔 어디 가볼까? 이런 사소한 대화가 쌓여서 관계를 회복시킵니다. 4. 감사의 표현을 습관화하세요. 심리학자 존 고트먼 박사는 40년간 부부 관계를 연구했습니다. 그가 발견한 놀라운 사실은 행복한 부부는 부정적 표현 한 번당 긍정적 표현을 5번 한다는 것입니다. 고맙다. 당신이 있어 다행이야. 잘했어. 당신 덕분이야. 이런 말들을 매일 하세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습니다. 40년간 하지 않던 말을 갑자기 하는 것이 쑥스러울 수 있죠. 하지만 습관이 됩니다. 한 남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밥 잘 먹었어 라는 말도 어색했어요. 하지만 매일 하다 보니 자연스러워졌고 아내의 표정이 밝아지는 것을 보면서 제 마음도 따뜻해졌습니다. 지금까지 실천적인 방법들을 말씀드렸다면 이제는 조금 더 본질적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배우자를 다시 발견하세요. 우리는 배우자를 너무 잘 안다고 착각합니다. 저 사람은 원래 저래 성격이 그런 걸 어떻게 이런 생각에 갇혀 있죠. 하지만 사람은 변합니다. 60세의 당신 배우자는 30세 때의 그 사람이 아닙니다. 새로운 두려움, 새로운 꿈, 새로운 고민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아내는 남편이 은퇴 후 우울해하는 모습을 보고 처음으로 물었다고 합니다. 당신 지금 무엇이 가장 두려워? 남편은 눈물을 흘리며 대답했답니다. 내가 더 이상 쓸모없는 사람이 된 것 같아. 가족에게, 사회에게. 40년을 함께 살면서 처음 나눈 깊은 대화였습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의 관계는 완전히 달라졌다고 하네요. 프랑스 작가 앙투안 드 생텍쥐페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한다는 것은 서로 마주 보는 것이 아니라 함께 같은 곳을 바라보는 것이다. 하지만 같은 곳을 바라보기 위해서는 먼저 서로를 제대로 봐야 합니다. 지금 옆에 있는 사람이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무엇을 꿈꾸는지 용서하고 놓아주세요. 40년을 함께 살면서 상처도 쌓입니다.
그때 당신이 그렇게 말했을 때 정말 상처받았어. 자식들 키울 때 당신은 도와주지 않았잖아. 내가 힘들 때 당신은 어디 있었어? 이런 상처들을 계속 붙잡고 있으면 관계는 나아질 수 없습니다. 루이스 비. 스미즈는 이런 명언을 남겼습니다. 용서는 과거를 바꾸지는 못하지만 미래를 넓혀준다. 용서한다는 것은 상대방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상처가 더 이상 나를 지배하지 못하게 놓아주는 것입니다. 한 부부 상담가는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70대 부부가 상담을 받으러 왔는데 45년 전 일로 싸우고 있었다고 합니다. 상담가가 물었습니다. 그 일이 지금 당신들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 두 사람 모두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실제로는 아무 영향도 없었습니다. 그저 오래된 상처를 붙잡고 있었을 뿐이죠. 그날 두 사람은 결정했습니다. 과거는 과거에 두고 지금부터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가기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시작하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신 옆에 있는 사람을 다시 보세요. 40년, 50년을 함께 한 사람입니다. 젊음도 건강도 때로는 꿈도 함께 나눈 사람입니다. 완벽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화나게 하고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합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당신 인생의 가장 긴 시간을 함께한 동반자입니다. 오프라 윈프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감사하게 생각하는 것에 집중하라. 그러면 더 많은 것들이 감사하게 될 것이다. 배우자의 단점을 보면 단점만 보입니다. 하지만 감사한 점을 찾기 시작하면 매일 새로운 감사거리가 생깁니다. 이론보다 실제 이야기가 더 힘이 있죠. 변화한 부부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결혼 38년차 대구의 김씨 부부 이야기입니다. 남편은 은퇴 후 심한 우울증을 겪었습니다. 아내도 남편의 무기력한 모습에 지쳐갔죠. 두 사람은 이혼을 고려했습니다. 그때 한 가지 제안을 받았습니다. 한 달만 매일 아침 30분씩 같이 걸으면서 대화해보세요. 처음 일주일은 거의 말이 없었습니다. 그저 나란히 걷기만 했죠. 하지만 둘째 주부터 조금씩 말문이 트였습니다. 저기 꽃 좀 봐. 예쁘다. 오늘 날씨가 좋네. 그리고 한 달이 지나자 두 사람은 진짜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나 요즘 무섭더라. 나이 들어가는 게. 나도 그래. 혼자 남겨질까 봐 두려워. 이제 2년이 지났습니다.
두 사람은 여전히 매일 아침 산책을 합니다. 그리고 이혼 이야기는 완전히 사라졌죠. 다음은 결혼 42년차 제주도의 박씨 부부 이야기입니다. 아내는 남편이 은퇴 후 집안일에 지나치게 간섭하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설거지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청소기는 왜 이렇게 돌려? 아내가 폭발했습니다. 그렇게 잘하면 당신이 해. 그날 밤 두 사람은 처음으로 진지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남편은 자신이 쓸모없다고 느껴서 뭐라도 하고 싶었다고 했습니다. 아내는 자신의 영역이 침범당하는 것 같았다고 했습니다. 해결책은 의외로 간단했습니다. 집안일을 명확하게 구역으로 나눈 것입니다. 주방은 아내, 거실은 남편, 화장실은 번갈아가며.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구역에서는 간섭하지 않기로 약속한 것입니다. 지금은 두 사람은 서로의 방식을 존중하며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은퇴 후 배우자 관계의 재발견 쉽지 않은 과정입니다. 40년, 50년을 함께 살았다고 해서 저절로 행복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노력할 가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20년, 30년을 더 함께 살아가야 하니까요. 칼릴 지브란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으로 맺어졌을지라도 그 사이에 공간이 있게 하라. 사랑의 움직임이 춤추게 하되 서로를 묶어두지 말라. 가까우면서도 독립적인 관계, 함께하면서도 각자의 공간을 존중하는 관계. 그것이 노년의 건강한 부부 관계입니다. 오늘 저녁 배우자와 마주 앉아 이렇게 물어보세요. 당신 요즘 기분이 어때? 우리 다음 달에 뭐 하고 싶어? 당신이 있어서 고마워. 작은 대화 하나가 관계를 바꿉니다. 작은 감사 하나가 마음을 열게 합니다. 40년을 함께 한 사람과 앞으로 40년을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다만 조금의 노력과 지혜가 필요할 뿐입니다. 여러분 모두 사랑하는 배우자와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